말씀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오늘 솔로몬이 가르쳐주는 지혜 1강입니다. 1강은 잠언 1장부터 4장까지 볼 건데요. 잠언 첫 시간이니까 잠언에 대한 소개를 할까 하다가 잠언 1장에 잠언을 쓴 목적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잠언 1장이 잠언을 쓴 목적이니까 1장 이야기하면서 잠언 어떤 책인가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은 잠언을 쓴 목적이 들어가 있어요. 이 잠언은요, 지혜가 필요한 모든 사람에게 주는 책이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특별히 솔로몬이 자기 자식을 가르치기 위하여 쓴 책이기 때문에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면서 또한 1장 4절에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해 쓴 책입니다. 잠언에서 말하는 젊은 자란 우리 젊은이 교회 청년에 해당하는 20대, 30대뿐만 아니라 결혼하지 않은 모든 사람, 청장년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요. 처녀, 총각 또는 유년기부터 청년기를 아우르는 말입니다. 그래서 1장이기 때문에 잠언의 주제도 나옵니다. 잠언의 주제는 이러이러해서 막 숨겨놓지 않았고요. 대놓고 1장 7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이것이 잠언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식을 교훈하는 책이 잠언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책이 성경에 들어가 있는 이유가 뭘까요? 이것은 솔로몬 왕이 자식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라고 가르쳤냐면은 어떤 부귀나 지혜나 처세술이나 이런 게 아니라 신앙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잠언을 통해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그 경외함으로 인하여 하는 여러 가지 행동, 그 행동을 하는 삶의 양식이 담긴 책이기 때문에 구원에 이르는 도리와 신앙생활의 표준이 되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제 말씀이 1장 7절이라고 했잖아요. 지식은, 여기서 지식과 지혜와 훈계가 나오는데요. 지식은 아는 것을 뜻하고 지혜는 탁월함, 재치를 뜻하고 훈계는 교훈과 책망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근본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8월 31일에 그 리더방을 통해서 강대영 목사님 전신갑주 진리의 허리띠 설교를 보냈습니다. 근데 그 설교에서 신앙생활의 기준이 되는 성경 말씀의 그 원 의미대로 읽어야지 신앙의 허리띠가 되어서 중심을 잡을 수 있다고 하셨는데요. 그 읽는 것은 머리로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이해한 것을 삶으로 체현해낼 때 진짜 읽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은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을 배우고 그 방법을 살아내는 가이드를 제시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1장 7절부터 19절에 나오는데 이것이 지혜로운 삶의 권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20절부터 지혜가 부른다 이렇게 하면서 의인화해서 설명하거든요. 근데 여선지자로 의인화하고 있어요. 여기서 쓴 지혜는 하캄이라는 남성명사가 아니라 호크모트라는 여성명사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처럼 선지자의 선포 방식을 차용합니다. 선지자의 선포 방식이 뭐가 있냐면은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하셨던 것, 그리고 많은 선지자들이 했던 것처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제 곧 주님이 심판하시니까 너희가 회개하라. 이것이 선지자의 메시지거든요. 그래서 지혜의 부름에 응답하여 이 어리석은 자들아 그 자리에서 떠나라 라고 권면합니다. 주님의 심판이 임박하다는 거죠. 그리고 어리석은 자니까 쟤는 해도 안 된다, 뭐 될 놈은 되리라, 안 될 놈은 안 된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인의 길로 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장에는 지혜를 따르는 실제적인 예와 그 지혜를 따르면서 얻는 혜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2장 처음에는 지혜를 얻으라, 지혜를 찾으라라는 권면을 합니다. 그런데 뭔가를 하라라고 말할 때는 그것을 하고 싶은 강력한 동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물론 코로나가 있긴 하지만 생명의 위협이나 어떤 가난과 배고파 죽을 것 같은 그런 위험은 많이 겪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에서 인사가 샬롬이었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평안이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 인사가 안녕하세요인 것처럼 평안이 가장 귀한 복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지혜를 얻으면 하나님이 안전하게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제가 지난 주일날 8월 30일에 잠언 필사 챌린지를 지목받았습니다. 근데 그 잠언 필사 챌린지 말씀 마침 잠언 2장이더라고요. 근데 2장을 막 쓰다가 잠언 2장 16절에 지혜가 구원한다 라는 말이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그 잠언의 지혜가요, 창조에 참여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잠언 8장은 약간 지혜가 꼭 하나님인 것처럼 나옵니다. 그래서 구원의 지혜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왜 또 예수님이 생각이 났냐면 성경에서 이야기하기는 죄가 곧 음녀의 길로 간다, 음녀의 꾀임에 빠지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음녀에서 구원한다 라는 말이 꼭 죄에 빠져있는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님이 떠오르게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지혜는 구원을 이르게 합니다. 혹은 하나님의 말씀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식을 주지요. 그리고 22절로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고요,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혀집니다. 그러니까 발붙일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징계의 말씀, 경고의 말씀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3장 소제목을 보면은 젊은이에게 주는 교훈이라고 써 있어요. 3장에서는 아버지의 법을 지키라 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아버지는 솔로몬 자신일 거 아니에요? 아들들한테 쓰는 말이니까. 아빠 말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나온다. 이런 그냥 아빠 말 잘 들어라 무조건 이 말씀이 아니라 자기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인정하는 삶을 보여주고 또 그 법을 가르쳐 줄 테니 이것을 따라라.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을 경외하고 인정하는 5가지의 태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네, 첫째로 3장 3절부터 4절에는 확고한 헌신을 유지하라 이렇게 하고요. 둘째, 3장 5절부터 6절은 마음을 하나님께 의지하라. 그리고 세 번째는 순종 가운데 겸손하라. 이렇게 7절, 8절에 나오고요. 9절, 10절에는 네 번째, 구제를 아끼지 말고 관대하라. 그리고 다섯 번째, 3장 11절부터 12절에는 어려울 때에 순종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태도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구절마다 보면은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의인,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런 의인에게는 하나님께서, 만군의 하나님께서 직접 존귀를 주시고요. 인도와 장수의 복, 번영의 복을 주신다고 잠언은 가르칩니다. 그리고 3장 19, 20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도 이 지혜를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지혜와 함께했다, 사용했다. 그리고 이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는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왼손에는 부귀가 있대요. 그리고 그의 길이 즐겁고 생명나무가 되는 복이 있습니다. 13, 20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다음 21절부터 26절에는 건강한 우리 판단력. 제가 이거 잠언을 시작하면서 잠언 전도서 아가를 읽다가 이 시대에 막 분별하는 지혜가 없는데 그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 영적 원리를 알아야 하는데 그 판단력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의지할 때 세상이 불안한데 샬롬, 평안을 누릴 수 있다. 그리고 27, 35절에는 이웃과의 관계에서 선을 행하는 건 당연하잖아요. 남한테 선을 행하는 것이 당연한데 지키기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내 욕심 때문에 아니면은 남이 손해를 보더라도 내가 유익을 얻고 싶어서. 그렇지만 그 지키기 어려운 것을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관계하신다를 깨닫는 것, 그것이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겠지요. 그 지난 주일 낮 예배에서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5장에 세상의 빛과 소금 되어라 이거였는데 복음을 전할 수 없습니다. 지금 교회 다닌다는 말도 하기가 어려운 시대인데 그리스도인의 선한 영향력 자체가 복음을 전파되는 경로가 되었던 초대교회의 강력한 그 부흥의 역사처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말씀을 들으면서 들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접촉사고를 내셨다고 합니다. 후진을 하다가 접촉사고를 꽝 내셨대요. 근데 그냥 가도 될 것 같았대요. 왜냐면 가서 봤는데 뭔가 흠집도 안 보이고, 그래서 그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양심이 예민하셔갖고 그 자동차 앞에 써있는 전화번호에 전화를 해서 차주한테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주가 와서 접촉사고가 살짝 났으니 확인해달라. 그래서 후레쉬를 켜고 막 봤다고 합니다. 근데 괜찮대요. 목사님이 처음 봤을 때도 없었으니까. 근데 목사님이 그 후레쉬 비치는데 살짝 눌린 자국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 자진해서 저기 좀 다시 봐달라고 눌린 것 같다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차주가 지금 사고 나서 된 것 같다고, 목사님이 했는지 전에 있었는지 몰라요. 근데 보상을 요구하면 당연히 줘야죠. 접촉사고가 났는데 블랙박스도 좀 다 있고요. 순간적으로 목사님이 너무 양심적으로 저기 한번 더 확인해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차주가 고민을 굉장히 깊게 했답니다. 이 사람 진짜 착하고 양심적이고 정직한데 저거 별거 아닌데 굳이 이걸 뜯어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답니다. 근데 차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인지 이거 뭐 어떻게 하면 고쳐지니까 나중에 문제 생기면은 연락드리겠습니다. 뭐 그렇게 끝났다고 합니다. 목사님 말씀하시길 만약에 그거를 아무 문제 없을 것 같다고 그냥 지나갔으면은 되게 찝찝했을 거라고, 아니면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한 것을 책망하셨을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목사님인 줄 몰랐겠지만 나중에 목사라는 걸 알았을 때 그 사람이 기독교를 싫어할지라도 과연 목사님을 욕하진 않겠죠? 목사는 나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저런 사람도 있구나 라는 걸로 선한 영향력을 끼쳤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롭게 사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도 신앙의 양심을 지키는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은 양심이 날카롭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2절에는 반대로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 양심이 상한 사람은 외식하고 거짓말하고 믿음에서 떠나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그 어려운 때에도 순종해야 하고요. 이 잠언 3장에 나오는 젊은이들에게 주는 교훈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4장에서는 지혜와 명철을 얻으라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 아들들에게 지혜를 얻으라는 아버지의 당부와 지혜가 주는 면류관, 그 선물의 약속이 이어집니다. 아버지의 말을 받아 지혜로운 길로 이제 갑니다. 그리고 악인의 길을 갔었다면 그 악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혜가 안전을 줄 것입니다. 아까 샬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인사도 이민족의 침입이 너무 많아서 평화로운 기간이 별로 없었습니다. 또 평안을 빌어주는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잖아요. 안녕하세요가 평안하세요, 편안한 안자를 써갖고, 이것처럼 이스라엘도 인사가 샬롬이잖아요. 샬롬 하잖아요. 당신 평안하십시오. 그래서 이민족의 침입으로 고통을 하도 받으니까 안전만큼 귀한 축복이 없는데 지혜가 안전을 약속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4장 23절은 우리가 요절로 많이 외운 말씀이 있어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여기 뭐가 있다고요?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래서 마음과 생명을 지키라고 합니다. 여기서 지킨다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나차르라고 하는데요. 진짜로 칼과 뭐 또 화살을 막는 방패가 되기도 하지만 27절을 보면은 보고 마음에 대입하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곧게 지켜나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지켜내는 거예요. 근데 진짜 공격에, 미혹에, 음녀의 꾀임에도 지켜내는 것 됐지만 그것에 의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는 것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1, 2, 3, 4장 말씀에 개관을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삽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영어로 피어, 두려움인데요. 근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막 위협하셔서 너 이렇게 하면 죽여버릴 거다 라고 위협하셔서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분인지 인정하면 그가 우리의 길을 바르게 지도하시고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그 하나님이 평안과 복 주시는 그 지혜를 따라 풍성한 삶을 살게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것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질문 하나 만들어 왔는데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과제가 있다 그랬죠? 다음 주에는 잠언 5장부터 9장을 읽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나갈 잠언 5장부터 9장 읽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강의 듣느라 고생하셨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 인해 복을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